안녕하세요, 희랑별 여러분. 저는 한빛TV입니다. 네, 오늘 김희재님 4월 스케줄 알려드릴게요. 네, 4월 3일입니다. SBS 필 더 트롯쇼 오후 8시에 방송 나오시고요. 4월 5일입니다. MG 희망나눔 음악회 부산 시민공원 히아리아 잔디광장 오후 6시에. 네, 4월 7일입니다. 대청호 벚꽃축제 대청호 벚꽃 뮤직 페스티벌 대청호반 벚꽃 헌터에서 오후 7시 반에 나오시고요. 4월 10일입니다. 더 트롯쇼 SBS 필 채널에서 오후 8시에 나오시고요. 4월 14일입니다. 네, 청도 소싸움 축제 개막 축하 공연에 오후 2시에 청도 소싸움 경기장 일원에서 네, 김희재님 나오시고요. 네, 4월 14일입니다. 음성군민 함께하는 트로트 콘서트에 오후 7시 30분에 음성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오시고요. 14일날 오후 10시에 국가가 부른다 TV조선에 나오시고요. 4월 16일 KBS 전국노래자랑 점심 12시 10분에 나오시고요. 4월 17일날 더 트롯쇼 SBS 필 오후 8시에 나오시고, 4월 21일날 함안군민의 날 행사와 함께하는 함안 처녀뱃사공 전국가요제 오후 6시 30분에 함안공설 운동장 내 특설무대에서 나오시고요. 행사. 4월 23일입니다. 네, 위령 홍의장군 축제 군민화합 콘서트에 오후 7시에 위령 소동생활공원에 나오시고요. 4월 24일입니다. 오후 8시에 더 트롯쇼에 나오시고, 4월 27일입니다. 군민의 날 보림문화제 전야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오후 6시 30분에 장흥읍 탐진강병에 6시 반에 나오시고요. 행사 또 4월 28일 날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 구미 시민운동장에서 오전 11시에 나오시고요. 행사 23년 문경 찻사발 축제 오후 2시에 문경새재야외공원장에서 네, 김희재님 나오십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TV였는데요. 네, 희랑배인 여러분, 네, 고생하시고 4월도 좋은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